진 팀이 그 다음 성공이에요.
자유투로.
아니. 나이스. 자, 용구 성공. 자, 승우 형 심판 호각 있죠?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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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호각. 잠깐만요. 심판 아직 준비 안 됐어요. 오케이. 시작.
용구 화이팅! 까비 까비 까비. Nice try, nice try. 판다 판다 슛 없어 슛 없어. 판다 판다. Nice. 못 봤네. 야, 심판 매수해야겠다.
심판 good, 심판 good.
Nice! 아, 까비.
심판 보고 있는 거 맞아?
오, nice!
오!
Nice 비, nice 비, nice 비! Nice 비!
오! 오! 아니, 심판 보고 있는 거 맞아?
아니, 어느 선까지 불러요 모르겠네.
예!
다음 양지석, 김정현.
멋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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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멋져.
김정현 팀!
야, 뭐 자신감 너무 있는 거 아니야?
좋아, 좋아.
맞아, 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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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 밀어, 밀어. 밀어.
실세계.
어.
이건 파울이야?
<laughs> 김영환 파울 하나. 아, 지성이 파울 하나.
아, 까비. 조용히 체력 좀 빠진 것 같아. 어, nice 비, nice 비, nice 비. Nice 비, nice 비. 파울 하지 말고.
파울인 것 같아. 파울이야, 파울.
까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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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비.
파울 하나 하나.
파울 하나. 오.
오!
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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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 몸빵, nice 몸빵.
오, 왔다.
Good, good, good.
오씨. <laughs> 개쓰.
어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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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좋아, 좋아.
야, 너 너무 빡세 이거.
지성아 이번에 놓고 바이바이 해줘.
내가 막아야 돼.
심판 파울 절대 안 불어. 그냥 파울해.
너 원파울이야, 원파울이야.
아.
아니 팔 들어간 게 다 파울인가?
파울이지.
네.
<laughs>
너무 하드해 꿀이.
안 돼, 나한테 슛. 슛 체크, 슛 체크, 슛 체크.
들어. 예. 야, 바이바이 해줘야지.
아, 원정찬.
하드골이 나는 의견이 많아가지고 많이 부러져야 돼.
2대 0인가?
하드 엄청 빡세.
2대0, 2대0. 아, 이거 3대 한 방에 끝나는구나.
수비, 수비.
와! <laughs>
다리가 안 움직여, 다리가 안 움직여.
여기 3점 줘도 돼, 3점 줘도 돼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어.
아, 너무 멀대.
심판 첫 골 아니야?
좋아 좋아. 형 체력 다 떨어졌어.
아, 이거 그림 나왔는데.
아, 여기 없네. 3점 없네.
어우.
안 밀려, 안 밀려. 절대 안 밀려.
어.
Nice nice.
힘들어.
여기 드라이브 없어. 여기 3점밖에 없어. 파울 파울 파울. 이게 아까 게 있어.
어! 야, 너 왜 봐줬어?
아니, 좀.
떨어져요, 떨어져요, 제발 쉬지 말고.
와우.
와!
털이 널 걸.
털인가 털이? 이 친구?
어, 토리.
털이 가게?
3점으로.
오, 이세영 공격해.
보여줘 보여줘.
어, 오른쪽은 왼쪽 없다.
오광일.
왼쪽 드리블은 없다.
오광일. 오광일.
오.
까비 까비.
아, 같은 팀 응원 안 해. 같은 팀 응원 안 해. 발목 한 번만. 민철아, 영상 가리지 마, 민철아.
아, 까비.
자자자자자.
3점 try, 3점 try.
오, 걸렸어.
아, nice 수비, nice 수비, nice 수비.
오.
Nice 수비.
파울 줬어? 해도 못 넣는데.
정리야, 정리.
오. 너무 멀리 싼 거 아니야?
오!
아, 설마 5대 떡. 야, 팀을 너무 못 뽑은 거 아니야?
아니야. 전력 나쁘지 않았는데.
아!
자, 광일이 형 가자, 광일이 형.
화이팅, 화이팅.
광일이 형 화이팅. 오, 파울, 파울.
<laughs> W 시작됐다. <laughs>
자,
원파울, 원파울. 상대 파울 많이 해요.
자, 가자, 가자, 가자.
파울 뜯어도 다 밀 수 있다. 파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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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울. 또 파울, 또 파울. 넣으면 깔끔하게 끝.
오케이.
아, 1대1인가 지금?
자, 이제 너. 어?
1대1?
어.
슛 없어, 슛 없어, 슛 없어.
3대2.
Good shot! 아!
야, 슛 없어. 반칙해, 반칙해. 올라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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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.
오!
안 불렸어, 안 불렸어.
안 불었어, 안 불었어, 안 불었어.
안 불렀어, 안 불렀어. 심판 안 불렀어. 와!
아, 까비, 까비, 까비.
드리블이 장난이 아니야.
오! 아!
파울, 또 파울, 또 파울. 야, 우리 이거
이거 못 넣으면 다 커피 사.
과연 빵?
5대 떡 되는 거 아니야?
기양이.
세영이 형 손. 손, 손, 손.
오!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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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양기한, 광일이 형 나오세요.
야, 5대0이야, 5대0? 오.
세영.
여기 팀장 누구야?
기환이 형.
여기 팀장 누구야?
기환이 형.
기한이 형이 팀장했어? 아, 팀장 대결.
여기 3점이다, 3점 다.
우리 3점만 쏴, 이 팀. 체력 아끼. 체력 아끼. 어차피 포기해야지. 끝났잖아.
오!
파울, 파울, 파울. 파울.
야, 빨리 끝내줘. 용훈이 형하고 인탁이 형 왔어요?
오. 오.
오, 권재.
원래 왼손이야, 왼손. 메인이. 오른손 없어, 오른손 없어. 왼쪽만, 오른쪽 돌파만 봐.
아, 의식했다, 의식했다.
뭐야? 오씨, 들어갈 뻔.
Let's go, let's go.
<laughs>
Step back.
오, 파울, 파울, 파울. 파울, 파울 얼굴 때린 것 같은데?
뭐야, 뭐야. 심판 어딨어, 심판?
민철이가 보고 있어, 민철이.
파울 아니야, 파울?
태기 형, 용훈이 형 팀에서 잘하는 사람 2명 빼줘요. 그러면 나머지 2명 중에서 저기서 한 명 한 번 더 뛰는 거.
재대결?
2명 골라줘. 누구인지 말해줘.
나 저기 3명.
준, 민철이, 민철.
끝내기.
오케이. 그럼 용훈이 형, 준이 형 중에서
멤버 용훈이 형 팀 멤버 왜 이렇게 좋아?
빨리 순서 정해. 일단 1번 누구?
기환이 형 3점 갑시다.
던져! 세게 세게.
뭐야?
오. 간다!
여기 3점, 3점, 3점. 3점. 3점.
아, 보스. 전승 전승. 이 팀 뭐야? 이 팀 뭐야? 이 팀 뭐야?